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네, 유풍요 유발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0개월 말티즈 여자아이입니다. 식이알러지인지 아토피인지 아직 잘 모르는 상태에서 가수분해 사료와 야채 동결 건조 큐브 간식 위주로 먹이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씩 긁어서 걱정입니다. 견생 삶의 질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어쩌면 좋을까요? 지금 이런 질문을 저에게 주시는 거 보면 음식 알러지와 아토피에 관련된 제 영상을 혹시 보시고 오신 것 같은데 맞을까요? 아, 맞으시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제 실방까지 오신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더 자세하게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식이 알러지인지 아토피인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아이한테 알러지 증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쵸? 뭐 간지러워서 조금씩 긁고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 가수분해 사료와 야채 동결 건조 큐브 간식 위주로 먹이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야채 동결 건조 큐브 간식도 끊습니다. 그게 어떤 제품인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그게 알러지가 없다 하더라도 일단은 끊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먹이시는 가수분해 사료만 먹입니다. 그러면서 증상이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되는지 잘 관찰을 하시고요. 아직 병원에 가셔서 뭐 진단을 받거나 치료를 받은 적이 없으실 것 같은데 지금 10개월 정도밖에 안 됐으면 일단은 한번 데리고 가셔서 그 수의사 선생님이 보기에도 알러지 증상이 조금 있네요 라고 한다면 경미하더라도 일단 약을 좀 처방을 받으십시오. 왜 그러냐, 알러지가 약간 있는 상태에서 음식 조절한다고 확 좋아지지 않거든요. 일단 약물로 어디까지 좋아지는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알러지가 경미한 수준이라면 알러지 약을 처방받고 뭐 짧으면 3일, 뭐 길어도 5일, 일주일 정도만 약을 먹이면 긁거나 간지러워하는 증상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없어질 거예요. 그때부터 식이 조절을 완벽하게 하시는 겁니다. 좀 간지러워 할 때부터 식이 조절을 하는 게 아니고 그 간지러워지는 게 완전히 없어진 상태에서 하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게 약을 처방받고 약을 먹이는데도 얘가 좀 간지러워하거나 핥거나 긁거나 하는 행동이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알러지 아토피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심리적인 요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심리적인 요인. 심리적으로 아이가 분리불안이 있거나 아니면 우울증이 있거나 불안장애가 있거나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지 못해가지고 이제 에너지 표출을 할 곳이 없다든가 무료하다든가 이런 상태가 됐을 때도 아이들이 자기 몸에 관심을 가지면서 발을 막 핥거나 몸을 막 긁거나 이런 행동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를 해보셔야 됩니다. 일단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은 간식은 무조건 끊는다.
사료 외의 간식은 어떤 간식이든 100% 끊고, 알러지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어 보인다면은 병원에 가셔서 알러지에 대한 약을 좀 처방을 받는다. 알러지 약을 먹고 증상이 완벽하게 가라앉는지를 본다. 증상이 완벽하게 가라앉지 않거나 증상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다른 원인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검사라든가 치료를 병행을 한다. 네, 여기까지 일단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유산균 제제를 한번 좀 먹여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10개월이면 잘 맞는 유산균 제제를 먹기 시작해서 체질이 조금씩 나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니시는 병원에 가셔서 그렇게 한번 시도를 좀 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문제가 있다 그러면 또 저한테 얘기해 주시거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이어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